이거는?
더 나왔어. 응?
네, 안녕하세요. 인천특별시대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 34번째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여기는 또 어딜까요? 기억하시겠죠? 우리 또 인천 시민분들이라면 또 한 번쯤 다들 와보셨을 공원인데요. 저희가 4월 12일에 이 중앙공원에 와서 그때도 여러분들과 함께 소식을 나눴습니다. 오늘도 그 중앙공원입니다. 여기 지금 뒤로 보이는 곳이 지금 산책로인데요. 지금 이제 오후 3시고 지금 5월 중순 좀 넘었는데 지금 날씨가 거의 지금 여름, 오늘도 30도까지 올라가는 정말 더운 날씨인데, 그래서 지금 한참 더울 시간이라 우리 산책하시는 우리 시민분들은 많지 않지만 아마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지고 좀 서늘해지면 많은 분들이 또 여기 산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산책로입니다. 지금 두루두루 이렇게 다니시는 우리 시민분들 보이고요. 또 내일 또 이곳에서 행사가 있어서 저기 또 중앙에서는 행사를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약간 외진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지난주 방송 보신 분들 기억하시죠? 우리가 지난주에 갑자기 우리 박성현 우리 대기보전과의 팀장님께서 미션을 하나 제안을 하셨어요. 우리 깨끗한 대기 환경 또는 인천시의 환경을 위해서 시민으로서 하나씩 실천 행동을 하나씩 내서 릴레이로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해주셔서 저희가 지난주에 갑자기 블루스카이 캠페인 뭐 이렇게 급조해서 진행을 했는데, 오늘 우리가 정식으로 정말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같이 우리 인천 푸르게 푸르게 뭐 블루스카이 캠페인, 뭐 푸르푸르게 캠페인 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좋은 명칭을 좀 공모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 인천시에서 열린광장도 그렇고 슬로건도 그렇고 시민 의견 받아서 많이 좀 결정하고 있죠. 저희 인천특별시대도 역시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아서 이 캠페인명을 좀 공모를 할까 하는데, 5월 31일 오후 2시까지 어디에 우리 <laughs> 34회 오늘 영상에 써주시면 됩니다. 톡톡 튀는 아이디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방송하는 이 라이브 이 현장에서 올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채택되신 분에게는 어떤 분인지 모르겠으나 그분을 또는 그 부서를 하고 계시는 일을 홍보하실 수 있는 홍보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많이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지난주에 우리 박성현 팀장님께서 해당 과장님, 대기보전 과장님이신 김재원 과장님을 다음 릴레이 주자로 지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에 같이 좀 모시고 진행을 할까 했는데, 우리 과장님께서 여기 부득이하게 같이 현장에 오실 수 없어서 전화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화로 우리 김재현 팀장님의 실천 행동 한 가지와 또 다음 주자에 대한 지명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연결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됐나요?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네, 안녕하세요.
네, 현장에 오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그래도 이렇게 전화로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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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네.
네.
과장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이번 릴레이 두 번째로 참여하게 된 그 대기보전과장 김재원입니다.
네.
네, 그리고 미세먼지와 관련해서 올해는 굉장히 그 유난히도 그 월경성 미세먼지가 유입이 되고 대기 정체로 인해서 그 7연속 고농도 미세먼지 저감 조치가 발령되는 등 온 국민의 일상생활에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네.
그럼 인천에는 어떤 미세먼지 오염원이 있을까요?
네, 그 인천에는 다양한 미세먼지 오염원이 있습니다.
네.
9개의 그 발전사와 항만, 수도권 매립지 등 그런 그 국가시설과 11개의 산업단지, 그리고 670여 개소의 크고 작은 공사장이 산재하고 있어서 환경적으로 매우 불리한 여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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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 시를 비롯해서 군 구렐지 여러 공공기관들이 다각적으로 지원도 해주고 관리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만은 한계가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네. 아, 네네.
네네. 따라서 보다 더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대기보전 과장님이시지만 인천 시민의 한 분으로서 실천 행동 한 가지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네, 네. 네. 우리가 그 시민들에게 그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네, 그 중에서도 우리 그 생활환경 주변에서 발생되는 그 공사장 비산먼지랄지 자동차 매연, 공장의 굴뚝 연기 또는 이제 불법 소각 등 이런 것들을 발견 시에는 적극적으로 좀 제보해 주셔서 개선될 수 있도록 당부를 드립니다.
네. 네.
이런 참여를 통해서 미세먼지 불법 배출을 줄이면 생활환경도 많이 개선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따라서 오늘 제가 이제 제 개인으로서 실천할 과제 하나를 말씀드리면 미세먼지 발생 현장이 감시원이 되겠습니다.
네.
입니다.
아, 네.
아, 네. <laughs> 예, 그리고요.
네.
다음 릴레이 주자는 서용성 전 순환과장입니다.
네네. 아, 예, 자원순환 과장님, 대기보전 과장님에 이어서 우리 서영성 자원순환 과장님이 다음 릴레이 주자시고, 아, 예, 과장님께서 시민으로서 이런 대기를 오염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감소하기 위한 감시를 하시겠다.
아, 네. 전, 네, 네. 예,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예, 시민 감시원이 되시겠다고 지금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네네.
예.
공공기관이나 관련기관에 물론 부단한 노력도 필요하겠지만 시민 한 분 한 분의 실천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기오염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미연에 차단하고 줄일 수 있는 이런 이제 감시의 역할, 그러니까 좋은 의미의 감시죠.
네네, 예. 네.
예, 그런 감시의 역할을 부탁드립니다, 과장님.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목소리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네네.
네네. 예, 대기보전 과장님의 정말 현실적으로 정말 꼭 필요한, 그리고 이 모든 건 우리 인천 시민의 몫이라는 또 그런 인식에서 시민 한 사람으로서의 감시원이 돼주시겠다고 했습니다. 다음 주 우리 자원순환 과장님은 또 어떤 실천 약속을 해주실지 기대를 해보면서요. 지금 올라온 예, 댓글들 보니까 예, 우리 중앙청 청상창살 분께서 시퍼런 하늘 <laughs> 보다 더 시퍼렇게 <laughs> 이거 시퍼렇게 하는 건 왠지 시퍼렇게 멍들었다 하는, 예, 근데 확 느낌이 오네요. 예, 우리 꼬꼬분 얼굴을 왜 가리셨냐고 <laughs> 옆에 분 관심 받고 싶어서 얼굴 가리셨나라고 했는데 얼굴을 가린 게 아니라, 예, 얼굴은 굉장히 예, 예쁜 우리 직원인데 대기보전 과장님 그, 예, 사진을 들고 예, 잠시 옆에 앉아주셨습니다. 예, 자기 희생적 예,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대기보전과 과장님 미남이시네요. 물론 사진으로만 봤지만 예, 실물을 <laughs> 확인시켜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믿음직한 인상, 예, 인천 하늘 깨끗하게 지켜주세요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네, 우리 동충동 차도녀님, 미세먼지 현장의 감시원. 그럼 저희 동네 아파트 분리수거 날도 나와주세요 라고 예, 올려주셨고요. 아, 우리 꼬꼬님 바로 반응해 주셨네요. 예, 그러셨구나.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지금 올려주시는 예, 댓글들 예, 또 예, 감사드리고요. 다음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기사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한두 장이 아닌데요. 지난 예, 목요일이죠. 지난 목요일 5월 18일, 예, 우리 목요일 날 진행됐던 예, 16일, 예, 16일이죠. 5월 16일 목요일에 진행됐던 예, 인천시청에서 진행됐던 셀트리온의 예, 인천 투자 계획 발표 현장입니다. 제가 여기 이제 진행을 했는데 여기 잠깐 얼굴이 나왔네요. <laughs> 예, 구력인데. <laughs> 네, 이때 우리 인천시 예, 우리 시장님, 예, 박남춘 시장님과 그 다음에 셀트리온의 우리 서정진 회장님이 두 분이 같이 동시에 기자회견을 진행을 하셨습니다. 셀트리온이 총 40조, 그 중에 이제 바이오 산업을 하는 인천에 있는 25조의 투자 계획을 밝혔고요. 이 투자로 인해서 지금 이제 바이오밸리, 예, 그리고 인천시가 또 기획하고 있는 비맥벨트와 이제 맞닿는 그런 이제 사업이 진행이 될 텐데, 인천 시민이라면 이렇게 이제 투자 계획이 발표되니까 또 일자리는 얼마나 창출이 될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직접 고용 1만 명, 그다음에 간접 고용 10만 명까지 내다볼 수 있는, 그리고 물론 인천에 우리 청년들만 취업을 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또 인천에 있는 또 기업이다 보니 우리 인천 지역에 좋은 인재들이 또 많이 취업이 될 걸로 좀 기대가 되는 아주 희소식이었습니다. 이렇게 좀 두 분이 아주 즐거운 소식을 발표하고 웃고 계시는 사진들이 중앙과 또 지방을 망라하고 굉장히 많은 보도가 됐습니다. 예. 셀트리온 2030년까지 인천에 25조 투자, 예, 바이오 생태계 조성에 인천 지역 인재 등용문 활짝, 굉장히 반가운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제목만 봐도 예, 희망이 보이는 네, 인천의 예, 희소식이었습니다. 예, 셀트리온 2030년까지 40조 투자 1만 명 고용이라고 돼 있고요. 네. 셀트리온 바이오 의약품 연 100만 톤의 예, 생산 체계를 갖춘다라는 또 기사도 나왔습니다. 100만 리터. 예. 사상 최대 100만 리터급 생산 설비 확충. 예. 제목들이 굉장히 예, 좋죠. 예, 희망이 넘치는 정말 우리 꽃길만 걷는 예, 또 그런 제목도 있었습니다. 네. 예, 25조, 40조 투자. 예, 인천에는 이제 25조 바이오 분야는 예, 투자를 합니다. 예, 이런 지난주 기쁜 소식 예, 여러분들하고 한번 다시 나누고요. 이런 이제 투자 계획을 기반으로 해서 인천이 정말 많은 이제 동력을 얻게 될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됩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관심 갖고 이 셀트리온에 예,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저희가 중앙공원을 찾은 이유가 있습니다. 예, 중앙공원을 예, 찾은 이유는 지난 이제 예, 저희가 보도자료를 냈고 5월 20일에 이렇게 또 저희 지역 신문에 많이 실렸습니다. 경인일보, 인천일보, 경기일보, 기호일보, 중부일보. 예, 우리 지역 5개 언론사에 실린 내용인데 9개 지구 단절 인천중앙공원 잇는다. 중앙공원 다니기 편해진다. 예, 중앙공원을 연결한다라는 예, 소식입니다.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요. 지금 이제 인천시 단절된 중앙공원 6월부터 연결 사업 시작. 그러니까 다음 달부터 이제 연결 사업을 시작해서 내년 6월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계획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이제 끊겨져 있는 세 개 지구를 연결해서 더 넓은 녹지 공간으로 활용을 한다는 건데, 첫 번째는 보행용로 형태로 선정을 해서 사각지대가 없도록 하고 범죄로부터 안전한 그러한 공원을 만든다라는 거. 그 다음엔 주민들이 사용하고 있는 산책로를 연결해서 지구 간의 높이차를 없애는 거, 그리고 최적의 동선을 반영하는 부분, 그다음에 무장애 경사로 설치해서 우리 장애인 분들도 편리하게 통행을 할 수 있도록 만든다는 이런 큰 네 가지 내용으로 저희가 연결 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중앙공원이 더 여러분들의 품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공사니까요. 여러분들도 관심 갖고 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약간 흐릿하긴 하지만 이제 중앙공원의 동선이 이렇게 이어지면서 바뀐다는 좋은 소식입니다. 인천에 공원이 이제 많이 들어설 겁니다. 그 장기 미집해 공원들이 이제 인천시의 결단과 또 여러 시민단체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여러분들의 사는 동네에 많은 공원들이 생길 텐데요. 중앙공원의 변신도 여러분들이 함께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사이에 또 올라온 댓글들 한번 읽어볼까요? 네. 우리 꼬꼬님이 오늘 많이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오늘도 날도 덥고 미세먼지도 심한데 고생 많으시네요. 미세먼지가 오늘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 미세먼지가 심각하다는 걸 잘 못 느끼겠고 더운 거는 확실히 느껴집니다. <laughs> 굉장히 지금 오후 3시에 햇볕도 그렇고 기온도 그렇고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이 또 이 방송을 봐주시는 분들 덕분에 힘이 납니다. 우리 비맥은 맥도날드 빅맥 후속 버전인가요? <laughs> 네. 우리 인천 시민분이신데 정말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지역에 잘 남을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이 비맥 벨트 관련해서는 다음에 우리 일자리 경제 본부장님을 모시고 한번 진지한 얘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laughs> 네. 예, 다 연결되면 좋겠네요. 강장공장 공장장께서 <laughs> 또 다 연결되는 기쁜 소식 좋아해 주셨고요. 무장애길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예, 맞습니다. 우리 이제 보행 약자들도 공원에서 불편함이 없도록 그렇게 개선을 할 거니까요. 중앙공원이 정말 모든 인천 시민분들에게 좋은 힐링의 공간이 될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꼬꼬님 정말 너무 오늘 격한 반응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오늘 이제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늘 또 공원에서 하니까요. 저희가 이제 공원 특집으로 지금 꾸며드리는 느낌이 오늘 드는데 바로 내일입니다. 10월 25일 수도권 매립지 야생화 단지를 올해 임시 개방을 결정을 했습니다. 인천시와 그리고 환경부 그다음에 수도권 매립지 공사와 함께 협의를 해서 인천 시민의 휴식과 힐링 공간으로 개방을 하는 걸 결정을 했습니다. 물론 올해 첫 상시 개방이기 때문에 5월 25일부터 10월 31일까지 6개월간 인천 시민분들께 개방을 합니다. 그리고 임시 개방 후에 혹시 이제 시민분들의 의견을 듣고 불편한 사안이나 개선해야 될 사안이 있으면 그것을 보완해서 내년에 상시 개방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방 시간 알려드릴게요.
화요일부터 일요일, 월요일이 이제 휴무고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개방을 합니다. 내일 개방을 축하하는 기념 행사를 내일 여는데요. 내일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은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월 25일 토요일 오전 11시 30분에 개최를 합니다. 제가 아는 분이, 이 동네에 사신 분이 가셔서 사진을 찍어 오셨어요. 여기가 바로 수도권 매립지 야생화 단지입니다. 저희 지금 인천의 아주 또 대표적인 공원, 지난 5월 10일 날 저희 촬영을 했던 인천대공원이 있죠. 이 남부권의 어떤 또 대표적인 공원이라면 우리 야생화 단지는 이번에 임시 개방을 통해서 보완을 하고 좀 더 저희가 신경을 쓴다면 이 서북부권의 또 중요한 대표적 여러분들의 휴식 공간으로 재탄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지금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정말 힐링이 되는 사진인데요. 내일 이 기념하는 기념식과 또 6개월간 임시 개방을 하니 여러분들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가까이에 계신 분들은 꼭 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인천 시민분이라면 한번 방문해 주셔서 우리 가족들과 또 힐링되는 에너지를 얻는 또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식 들려드렸고요. 여러분들 이 공원에 정말 공원이야말로 삶의 질을 높여주는 가장 중요한 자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인천시는 올해 여러분들의 삶의 곳곳에 이런 휴식 공간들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할 테니까요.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댓글 많이 읽어주셨는데 자주 보지는 않았지만 인천시청 근처에서만 방송하시나요? 예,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좋은 또 스팟 장소가 있으면 저희가 또 찾아가서 방송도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전에는 봄꽃 필 때 잠깐만 열려 아쉬웠는데, 아니면 또 이제 국화가 필 때 요렇게 일시적으로 개방을 했다면 이제 상시 개방을 위한 지금 전 단계로서 임시 개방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더 좋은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까 올라왔던 <laughs> 시퍼런 하늘 보다 더 시퍼렇게 <laughs> 만 지금 올라와 있지만 아직 뭐 선정된 건 아니고요. 저희가 5월 31일까지 이 댓글을 통해서 계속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의견 주셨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청천동 원적산 공원도 한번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꼬꼬분이 혹시 사시는 동네신가요? 예.
예, 너무 또 좋은 또 장소 또 소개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현재로는 예, 한 분만 들어오셨으니까 유력하지만 <laughs> 그냥 푸르게 푸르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또 좋은 아이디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이제 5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5월에 또 마지막 주말일 것 같아요. 이번 주가. 예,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많은 또 에너지를 얻으시는, 그래서 인천 곳곳에 좋은 공원을 나오셔서 같이 또 힐링하는 좋은 시간 얻으시길 바라고요. 저희 인천 특별시대는 예, 또 다음 주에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을 예, 찾아뵙겠습니다. 네, 오늘 또 이 더운데 저만 있는 게 아니라요. 또 이렇게 여러모로 우리 음주에서 도와주는 예, 저희 대변인 직원과 마지막으로 예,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시민이 하면 네, 해주시면 됩니다. 시민이 시장이다. 네. 어우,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네.
약간 코코님 진짜 시민.
코코 누구죠?
리얼 시민이신 것 같아요.
그쵸?
느낌이.